와, 진짜 덥지요. 요즘에 부채질이라도 해야지 살 것 같아가지고 부채 하나 꺼내서 쓰고 있어요. 그런데 요즘 것들 보니까 요거를 다 쓰더라고요. 와, 시원하네요. 요거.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어디 나가실 때는 양산이 진짜 유용해요. 햇볕도 가려주고 소나기가 와도 유용하잖아요. 양산 하나씩 들고 나가세요. 요즘에 뉴스 틀어보면 폭염, 폭염 경보, 폭염 특보 난리지요, 난리. 그런데 여러분, 조선시대 정조 임금님 아시지요? 그 정조 임금님이 이런 말씀을 남기셨어요. 더위를 피해서 시원한 곳으로 가도 잠시뿐이라 이왕 견딜 더위라면 그냥 이 자리에서 참고 견뎌라. 이야, 멋있지요? 이게 사실 도망치지 말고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책임을 져라, 이런 깊은 뜻이 담긴 말이래요. 그래서 요즘 사람들 보면은 유튜브만큼이나 많이 보는 게 날씨 어플이잖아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오늘 날씨 어떤고 하면서 날씨 어플부터 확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날씨 어플들이 종류가 진짜 많아요. 앱스토어에 쳐보면은 날씨 어플들이 줄줄이 나와요. 문제는 뭐냐면은요, 광고가 많고 어디서 만든 어플인지 중국에서 만든 어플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요, 설치할 필요도 없고 광고도 없고 깔끔하게 딱 필요한 날씨만 나오는 갤럭시 기본 날씨 어플 꿀팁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요, 갤럭시 쓰시면서 날씨 어플을 한 번도 못 봤다고 하는 분들이 제법 많아요. 사실은 갤럭시가 이 좋은 거를 숨겨놨어요. 핸드폰을 준비하세요. 자, 먼저 핸드폰 화면을 위로 올려요. 그 다음 밑에 검색 보이시지요? 눌러서 날씨라고 치면은 날씨, 구름에 해 떠 있는 거 보이시지요? 이거를 눌러요. 이렇게 날씨가 화면에 나와요. 여기에서 왼쪽 아래 위치 표시 요거 보이시지요? 요거를 눌러 볼게요. 그 다음 오른쪽 위에 점 3개 요거를 눌러요. 그리고 설정 보이시지요? 설정을 눌러요. 여기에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와요. 여기에서 가운데 보시면 앱스 화면에 날씨 표시 요거 보이시지요? 여기에 지금 꺼져 있는데 여기를 눌러서 파란색으로 켜요.
이렇게 메뉴에 어플 아이콘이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시지요? 날씨 해가지고 예쁜 어플 하나가 생겼지요. 이제 삼성 기본 날씨 어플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몇 가지 설정해서 편하게 사용해 볼게요. 그러면 다시 어플을 눌러요. 요거 날씨 적혀 있는 어플을 눌러요. 다시 왼쪽 아래 위치 표시 요거 보이시지요? 요거를 눌러요. 그리고 현재 위치 추가를 누르고 요거 보이시지요? 현재 위치 추가를 누르고 계속 버튼을 눌러요. 그러면 본인이 현재 있는 장소의 날씨가 설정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서울과 백전면이라는 곳이 추가가 되었어요. 계속 보고 싶은 지역이 있으면은 날씨 옆에 위에 돋보기를 눌러서 지역 이름을 치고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부산 메뉴에 나오지요? 부산 눌려서 추가, 밑에 추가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또 부산이 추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하고 싶은 지역의 날씨도 추가해서 설정하시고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현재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위치의 날씨가 우선으로 화면에 보여줍니다. 뒤로 가기 해서 그날 시간대별 날씨 확인도 가능하고요. 여기 시간대별 보이시지요? 여기 가운데 시간대별 날씨도 확인 가능하고요. 조금 내리면은 이렇게 주간 날씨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면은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미세먼지, 자외선 지수, 습도, 바람, 이슬점. 또 밑으로 내려보시면 일출, 일몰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좋지요? 홈 화면에 이 날씨가 보이게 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위젯이라고 하거든요. 위젯. 먼저 홈 화면을 꾹 눌러 볼게요. 꾹 눌리면 이렇게 진동이 오면서 밑에 글자가 여러 가지가 뜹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세 번째 위젯이라고 보이지요? 위젯을 눌러 볼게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날씨라고 여기 떠 있습니다. 날씨를 눌러 볼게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면 이렇게 홈 화면에 띄우고 싶은 여러 가지 위젯 스타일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보이시지요? 저는 여기에서 요거 맨 밑에 거 4 곱하기 2 주간 날씨를 한번 눌러 볼게요. 이걸 눌러서 추가라는 글자가 나오고 요거 추가를 한번 더 눌리면 짜잔, 이렇게 홈 화면에 날씨가 떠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보이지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다른 스타일의 홈 화면을 꾹 눌러요. 그리고 위젯 눌러요. 여기서 날씨를 눌러요. 이번에는 시계랑 같이 나오는 걸 한번 해볼게요. 4 곱하기 1, 요거 두 번째, 이거를 눌러서 추가를 한 번 더 눌리면 이런 식으로 짜잔, 예쁘게 나오지요. 날씨와 오늘의 날짜와 시간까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위젯으로 들어가셔서 스타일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원하는 스타일을 눌러서 이렇게 홈 화면에 함께 보시면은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날씨를 보다가 더 자세히 보고 싶으면은 위젯을 한 번만 누르면 날씨 어플로 바로 들어가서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서 위젯을 한 번만 톡 눌러주면 이렇게 날씨가 나오지요. 이렇게 날씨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너무 편하고 너무 잘 나오지요? 너무 좋지요? 설정 끝! 자, 오늘 이렇게 핸드폰 속에 숨겨진 보물 삼성 기본 날씨 어플을 알아봤어요. 우리가 보통 날씨가 좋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해가 쨍쨍하고 맑은 날씨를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농사 짓는 분들 보니까 또 다르더라고요. 너무 가물면은 비가 절실하니까 비 오는 날이야말로 좋은 날씨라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날씨가 좋다 나쁘다 이 기준은 내 마음가짐에 달려 있나 봐요. 지금처럼 이렇게 폭염이 계속 이어질 때도 아, 덥다, 힘들다, 짜증내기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구나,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내고 있구나, 이렇게 살짝만 생각을 바꾸어 보세요. 마음이 시원해지고 기분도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래 댓글에 박서방 날씨 좋다 라고 남겨주시고요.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의 지역, 지금 날씨가 어떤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박서방 알려줘 채널은 댓글로 소통을 많이 하는 채널인 거 아시지요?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부러워하는 채널이라고 소문났어요, 소문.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처럼 좋은 인연으로 함께 쭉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활을 편리하게 아는 사람만 쓸 줄 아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건강하세요.